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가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물었다. 스승님, 모세는 어떤 사람의 형제가 자식 없이 아내를 남기고 죽으면 그 사람이 죽은 이의 아내를 맞아들여 형제의 후사를 일으켜 주어야 한다고 저희를 위하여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일곱 형제가 있었습니다. 맏이가 아내를 맞아들였는데 자식 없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둘째가, 그 다음에는 셋째가 그 여자를 맞아들였습니다. 그렇게 일곱이 모두 자식을 남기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마침내 그 부인도 죽었습니다. 그러면 부활 때에 그 여자는 그들 가운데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일곱이 다 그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였으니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이 세상 사람들은 장가도 들고 시집도 간다. 그러나 저 세상에 참여하고 또 죽은 이들의 부활에 참여할 자격이 있다고 판단받는 이들은 더 이상 장가드는 일도 시집가는 일도 없을 것이다. 천사들과 같아져서 더 이상 죽는 일도 없다. 그들은 또한 부활에 동참하여 하느님의 자녀가 된다. 그리고 죽은 이들이 되살아난다는 사실은 모세도 떨기나무 대목에서 주님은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라는 말로 이미 밝혀주었다. 그분은 죽은 이들의 하느님이 아니라 산 이들의 하느님이시다. 사실 하느님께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는 것이다. 그러자 율법학자 몇 사람이 스승님, 잘 말씀하셨습니다 하였다. 사람들은 감히 그분께 더 이상 묻지 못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날씨가 다시 확 추워졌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휴가를 했지 않습니까? 네, 좀 연장을 하려고 합니다. <laughs> 아, 쉬었더니 소화도 잘 되고 장에 있던 문제도 사라지고, 야, 이거 사람이 쉬어야 되는구나. 네. <laughs> 아, 또 오늘 일독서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런 말이 있죠. 내가 이 무슨 물살에 휘말렸단 말인가. 권력을 떨칠 때는 나도 쓸모있고 사랑받는 사람이었는데. 아, 우리가 모두 휩쓸릴 수 있는 물살입니다. 그렇죠? 예. 권력을 떨칠 때는 절대로 깨닫지 못하는, 자기가 사랑받고 있고 쓸모 있다고 생각하면서 정말 뒤에 보세요. 그러면서 남에게 끼친 불행들 하나도 생각이 안 났었는데 자신에게 불행이 닥치자 이제 아, 내가 불행을 끼쳤구나. 내가 권력을 추구했구나. 내가 어떤 물살에 휘말렸었구나. 그러면서 이제 인생을 후회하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무섭죠? 여러분, 이 물살에 휩쓸리지 않고 있죠? 네, 큰일 납니다. 네, 이, 이 물살에 휩쓸리면 정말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세상에, 제가 그래서 미디어 자꾸 보지 말라 그러잖아요. 미디어를 보면 정말 계속 필요도 없는데 더 좋은 거 사려고 하고, 필요, 예를 들면 뭐 자동차를 바꾼다. 자동차 안전하고 잘 가면 되잖아요. 그죠? 예. 뭐 시내에서 뭐 이백 킬로미터 가고 막 <laughs> 그런 게 뭐가 필요 있어요? 그죠? 근데 자꾸 그걸로 바꾸고 싶은 거야. 예를 들면 청소기도 잘 되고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뭐, 뭐 흡입력이 더 이만큼 좋고 여긴 물걸레도 달려있고 막 그냥 자꾸 바꾸고 싶은 거야. 계속 욕망에 눈이 뺏기고, 뭐 난 만족하고 살았는데 저 사람 보면 헉, 저 사람들은 여행도 다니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한대더라. 그냥 이렇게 넘어가 버리고 마는 거죠. 아, 아무튼 오늘 이제 이제 사두가이와 예수님께서 만나는 장면인데, 사두가이들은 이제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었죠. 어, 나름대로 논리적으로 보세요. 나름대로 합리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부활이 있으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되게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이유로 부활이 있으면 안 되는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그 논리에 갇혀버린 게 보이시죠, 여러분? 네, 갇혀버렸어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결혼했는데 죽으면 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라고 갇혀버렸어요. 이 논리에. 이게 보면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갇혀있는 논리하고도 조금 비슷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니, 세상에 지금 나쁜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사는데 주님 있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갇혀있는 논리예요. 굉장히 이성적이죠? 논리적으로 맞죠? 그죠? 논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아이, 주님은 그러니까 없어요. 신앙은 다 쓸데없는 거예요. 네. 아, 귀신 나타나는 거 보세요. 무슨 부활 있고 뭐. 그냥 이런 생각들에 갇혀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뭐가 된 거죠, 지금? 바보가 된 겁니다. 영적으로 바보가 된 겁니다. 보면 사두가이들은 부활이 없다고 주장했고 율법학자들은 부활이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둘 다 어땠어요? 굉장히 똑똑했습니다. 똑똑했는데 그들은 예수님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네, 몰랐어요. 굉장히 똑똑했는데도 예수님을 몰랐습니다. 이 사두가이들, 율법학자들, 성경을 외울 만큼 잘 알았습니다. 근데 그들의 헛된 지식과 논쟁들, 권력에 대한 탐욕들이 어떻게 됐어요? 그들을 바보로 만들었죠. 바보로 만들었습니다.
그런 권력을 추구하면서 이웃에 대해 무관심했던 그 구체적인 삶에서 성경과 멀어지게 만들었던 그 현실이 바로 눈앞에 있는 구원자를 못 알아보게 만든 이 현실을 우리는 봐야 됩니다. 이게 지금 현대인들의 모습이에요. 굉장히 지식적으로 굉장히 똑똑해진 것 같지만 되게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냐면 현대인들 되게 똑똑하잖아요. 여러분도 배울 만큼 배웠죠? 말이 없어요. <laughs> 배울 만큼 배웠는데 요즘에 이상한 현상이 뭐냐면 영성서적을 이렇게 읽으라고 주면 어려워서 못 보겠대요. 되게 이상한 현상이에요. 바보가 된 것 같아. 영성서적 정말 그 쉽다고, 아, 이거 이 책은 참 좋습니다 라고 딱 드리면 어, 뭐 이렇게 어려운 걸 저보고 읽으라고 하나요? 이렇게 옛날 우리 조상들은 다 읽었어요. <laughs> 더 안 배우고도. 근데 이상한 현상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책은 점점 안 팔리고 그렇게 영적으로는 메마르고 이해되는 것만 자꾸 받아들이는 영적인 어떤 사막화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더 궁금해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면 내가 성화될 수 있을까? 배우고 이렇게, 그러니까 배운다는 의미가 영성서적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어, 성화되기 위해서 쌓았던 노력의 결과들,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되더라, 이렇게 했더니 이런 함정에 빠지더라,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담겨 있거든요. 그러면서 내 삶하고 이렇게 보면서 아, 이렇게 배울 건 배우고 하면서 이제 주님께로 나아가는 굉장히 좋은 영적인 친구를 하나 얻는 건데, 이게 어려워지고 있는 현실을 잘 보셔야 됩니다. 아무튼 뭐냐면 오늘날에 보면 여러분 믿어야 되는 거 다 알죠, 그죠? 믿어야 되고 희망해야 되고 사랑해야 되고 성체성사 살아내야 되고 말씀 안에 머물러야 되고 성모님 사랑해야 되고 다 알잖아요. 알죠? 아는데 여기서도 예수님과 멀어질 수 있습니다. 이거 다 알면서도. 그죠?
이게 뭐냐면 신앙이 자칫 이런 지식, 깨달음 이거에만 치중하고 구체적인 사랑, 구체적인 내 현실에서의 희생 이런 것들에 게을러지면 어때요? 내가 그렇게 추구했던 신앙이 내 삶에서 빛을 잃어버립니다. 생명이신 그분의 말씀이 어떻게 돼요? 나한테 전혀 생명을 주지 않죠. 이런 시간, 이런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되게 심각한 문제죠. 그렇죠? 그냥 말하자면 신앙이 하나의 관념적이고 이성적인 말잔치가 되어버리는 네, 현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보면 어, 무서운 현상 중에 하나로 제가 보는데, 저도 이제 유튜브에 강론도 올리고 강의도 올리지 않습니까? 어, 근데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이, 이것을 그냥 하나의 컨텐츠로 소비한다는 사실을 이렇게 마주하게 됩니다. 그냥 하나의 유행으로 듣고 흘리고, 마음에 들면 이게 위로를 주면 듣고, 예를 들면 그냥 심심하니까 라디오 틀어놓고 티비 틀어놓고 뭐 이랬던 것처럼, 보고 싶은 드라마 보고 하는 것처럼 하나의 컨텐츠로 소비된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됐어요. 네, 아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 <laughs> 유튜브를 하다 보면 아는 방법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뭐예요? 다른 많은 컨텐츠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울적할 때는 이 사람 강의 듣고, 아유 신앙적으로 좀 뭔가 할 때는 이 사람 거 듣고, 웃고 싶을 때는 이거 보고, 이 컨텐츠, 수많은 컨텐츠 중에 그냥 하나, 신앙이 그렇게 돼버린 겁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소비하는 거예요. 신앙을 소비한다. 되게 무섭죠? 신앙을 어떻게 소비를 하지? 네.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컨텐츠를 소비해야 되는데 신앙에 뭔가를 나한테 강요하거나 뭔가를 가르치려고 하면 어때요? 굉장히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뭐야, 그럼 내가 알아서 할 거야. <laughs> 나도 알아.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강요해서도 안 되고 가르쳐서도 안 되고 너무 진지해서도 안 되는 그냥 인문학의 한 파트 정도로 신앙이 여겨지고 있는 현상. 에, 이게 젊은이들한테 더 심화되고 있고 우리 기성 신자들에게도 조금 만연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당에서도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성당에서 제가 뭐 묵주기도 학교도 하고 성모신심 학교도 하고 이렇게 한다고 하면 사실은 반응이 어때야 돼요? 반응이 좀 뜨거워야 됩니다. 아유, 알려준다고? 아유, 고맙지. 예, 뭐 알면 안 와도 돼요. <laughs> 근데 뜨거워야 됩니다. 근데 예, 고마운 게 아니라 강요하지 말라는 어떤 내적인 외침을 하는 거죠. 네. 그냥 뭐랄까 이렇게 해준다 그러면 아유, 강요하지 마세요. 가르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뭔가 다 알고 있다는 듯이. 네. 되게 심각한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런 거잖아요. 또 미사도 조금 길어지면 아유, 네, 짜증내고 뭐 어떻게든 더 얘기를 해주고 싶었고 한 주일에 한 번 만나는 거기 때문에 정성스럽게 준비해서 얘기해도 어떤 사람들은 아우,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뭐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 거야, 뭐 이렇게 빨리 끝나는 미사를 찾아다는, 그죠? 네. 그때 한번 말씀드렸죠? 다른 저쪽 다른 나라에서는 미사를 빨리 끝내면 막 뭐라 그런다고. 아세요? 왜 이렇게 빨리 끝내냐고. 아니, 두 시간은 해야지. 우리 이렇게 오랜만에 미사하는데 한 시간 만에 끝내면 우리는 어떡하냐고. 이런 데도 있어요. 이런 데도 있고, 어떤 미사는 신자들이 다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모여서 하는 미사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는 짧음, 길면 지루해하고, 그죠? 내가 원하는 시간에 미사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신앙은 소비하고 있는, 우리 신앙의 거룩함이 사라지고 있죠.
그리고 신앙도 이 거룩함을 잃어버리면, 말 그대로 소금이 짠맛을 잃어버리면 언제든지 버려질 건데, 우리 신앙이 지금 거룩함을 잃고 있는지 되찾아가고 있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자녀들이 신앙을 버리는 이유 잘 보셔야 됩니다. 아무튼 율법학자들은 이 마지막에 스승님 잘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에 뭐가 담겨 있죠? 사두가이들 쌤통이다. 이런 얘기가 좀 담겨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율법학자들은 예수님 좋아했어요? 싫어했어요? 예, 싫어했는데 예수님이 사두가이들을 혼내주니까 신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상 사람들이 또 신앙을 어떻게 이용하고 있는지도 드러나죠. 신앙이 자기 편 들어주면 되게 좋아합니다. 네, 뭐 정치 얘기할 때도 뭐 자기가 지지하는 분 뭐 이렇게 해주면 좋아하고, 그러면 에이, 빨갱이들 뭐 <laughs> 이런 얘기 하죠. 똑같은 거예요. 자기 편 들어주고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들 혼내줄 때는 좋아하고, 그냥 자기가 원하는 것들만 해줄 때, 원하는 얘기, 듣고 싶은 얘기 해주고 대변해줄 때만 좋아하는 그 신앙의 얄팍함이 여기 담겨 있습니다. 예. 여러분도 그래요? <laughs> 그리고 예수님은 오늘 중요한 얘기죠. 부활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부활. 여러분 부활 믿죠? 네, 부활 믿죠? 네, 지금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 알죠? 네, 너무 명확합니다. 부활 믿으면 삶 바꿔야 돼요. 왜? 이게 전부가 아니니까. 내가 앞으로 가야 할 세상에 대한 준비를 하는 순례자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삶 전부를 바꿔야 됩니다. 똑같이 살다간 큰일 나죠. 어떻게든 해내야 됩니다. 순교하는 한이 있더라도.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삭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 너무 감동적인 얘기죠. 사실 하느님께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는 것이다. 하느님의 그 전능함과 영원한 삶에 대한 선언입니다. 그러니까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거죠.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거 어려운 얘기가 아닙니다. 그죠? 어려, 어려운 얘기가 아닌데 믿지 않으면 어려운 얘기가 되죠. 이 뭐야 이게? 그죠? 그러니까 신앙인하고 비신앙인의 차이는 대단히 단순합니다.
비신앙인은 지금 지상의 삶을 절대화합니다. 절대화해요. 내 욕망을 절대화합니다. 현실을 절대화합니다. 주님이 현실을 바꿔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이스라엘 민족의 메시아 상이고 이미 깨졌는데 그거 다 깨뜨리셨거든요. 그러면서 오히려 순교, 오히려 고통 속에서의 의미를 찾도록 초대하셨는데 계속해서 현실을 바꿔달라는 지상의 삶을 절대화합니다. 비신앙인의 삶. 그리고 영원한 생명에 대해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관심 많아요? 영원한 생명. 없어요? 네. 왜 그래요? 영원한 생명에 관심이 없으면 말씀이 위안이 안 됩니다. 왜? 말씀은 늘 영원한 생명, 하늘나라, 구원, 약속에 대한 얘기들을 하거든요. 현실적인 위안을 잘 안 줘요. 지금 이 여기를 절대화하는 사람들에게는 위로가 안 돼요. 아, 아, 답답한 소리 하고 있네라는 소리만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 시, 이 비신앙인들은 그냥 그래서 계속 긍정적인 생각하면서 근근히 위안 속에 살아가는 겁니다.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똑똑한 척 하지 맙시다. 아, 진짜 중요한 얘기 뭐 내일도 할 건데요. 자존감 이런 얘기에 제발 안 속았으면 좋겠어요. 성인들의 공통점은 자존감 이런 거 찾지 않습니다. 물론 설명할 수는 있어요. 끼워 맞춰서. 근데 오히려 자신의 비참, 비참함과 그분의 전능하심 속에서 삶의 기쁨을 찾았죠. 성모님도 당신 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로다. 그리고 자신을 버리고 죽고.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현대의 가르침하고 결이 다르다고. 여기서 빨리 깨어나지 못하면 이 신앙의 기쁨을 못 누린 채 우리는 죽음을 맞이할지도 몰라요.
네. 아무튼 내일 그리스도 왕 대축일, 올해 마지막 주일 미사입니다. 그분을 왕으로 모실 준비를 하며 구체적인 사랑 속에서 어떻게 하면 나의 마지막과 영원한 생명을 준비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보는 오늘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